1월 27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4장 30절로 34절입니다. 44장 30절부터 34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요셉의 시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매우 감동적인 또 가슴 뭉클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셉은 형들을 두 번씩이나 만났지만 아직도 자신의 신분을 지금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은 뭔가 할 일이 남아 있습니다. 형들의 마음이 어떤지, 과거 20년 전에 자신을 노예로 팔았던 그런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변화되었는지 지금 이 시점에서 형들의 마음을 좀 알아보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요셉은 형들의 진실된 마음을 알고 싶어서 은잔을 몰래 숨겨둡니다. 저들은 이제 곡식을 많이 얻어서 가나안 땅, 자신들의 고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몰래 요셉은 사람을 시켜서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숨겨둡니다. 걸리게 되면 큰일 나겠죠. 이렇게 몰래 숨겨두었는데 이제 약간 시간이 흘러서 저들을 뒤쫓아가서 저들을 은잔을 훔친 죄로 다시 체포해서 잡아오게 됩니다. 자, 이 형들은 영문도 모른 채 다시 애굽으로 끌려왔는데 요셉 앞에 놓이는 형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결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우리는 훔쳐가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훔쳐갔다면 이 자루에서 은잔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우리 모두는 당신의 노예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훔쳐가지 않았으니까 자신들이 결백하다고 하는 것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왔습니다. 영문도 모른 채 이 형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누가 여기에다 은잔을 넣었는가? 우리는 아무도 은잔을 훔치지 않았는데 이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온 것을 보고 이들은 아마 기절할 뻔하지 않았겠습니까? 왜냐하면 애굽의 총리의 귀한 보물을 훔쳐갔으니, 걸렸으니 꼼짝없이 죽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 형들이 얼마나 간절히 얘기했겠습니까? 우리는 훔쳐간 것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의 결백을 믿어주십시오. 자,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은 훔쳐간 자만 남고 니들은 다 올라가라. 훔쳐간 자가 누구예요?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왔으니 베냐민이에요. 아마 요셉은 하나밖에 없는 동생 베냐민과 은밀히 같이 있고 싶었던 그런 모양 아닙니까? 좀 더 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만 내비두고 다 올라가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셉이 이 형제들을 이렇게 시험한 것은 분명 형제들을 미워한 것은 아니죠. 뭔가 형제들의 마음을 알아보기 위한 것이에요. 지금 요셉은 얼마든지 이 형들을 복수할 수 있습니다. 그런 힘이 있습니다. 있고도 남습니다. 과거에 20년 전에 자신을 노예로 팔아버려서 그 후로 10여 년 동안 죽을 고생을 했던 그 요셉이었는데 지금 요셉의 신분은 그 나라의 왕 다음의 신분 아닙니까? 얼마든지 죽일 수 있고 얼마든지 요셉의 마음대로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요셉은 그렇게 하지 않고 있는 것이에요. 변화된 형들의 모습을 보고 싶었던 것이죠.
형들을 시험하는 그 요셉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낍니까? 시험. 여러분, 예수님도 우리에게 가끔 시험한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께서도 우리를 시험하세요. 우리의 믿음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정말 주님을 어떤 모습으로 사랑하고 있는가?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진실된 마음인가? 그렇지 않은가? 우리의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가? 거짓된 믿음인가? 그런 것들을 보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험을 내려주신다고 하는 것이에요. 누구에게나 이 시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시험. 우리가 학교에서도 시험을 보고 또 우리가 이 사회에서 운전면허라든가 그 밖에 여러 가지 다양한 시험들을 치르는데 그 시험의 진정한 의미는 우리가 그 시험에 합격하면 좋은 것을 얻기 때문에 이 시험을 보는 것이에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시험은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그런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죠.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시험을 내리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축복을 주시려면 시험도 없고 고난도 없는 그런 축복이었으면 우리가 좋겠다. 난 그런 축복을 받고 싶다. 그럴 수 있지만은, 자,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우리의 진실된 마음을 보시고자 시험을 내려주시는 거예요. 시험은 어렵죠. 힘들죠. 참으로 어려운 것이 시험입니다. 세상에 보면 쉬운 시험은 하나도 없어요. 시험 보면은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힘들고 떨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우리가 인생 속에서 만나는 시험 역시 힘들고 어려운 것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시험을 통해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기 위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시험을 내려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 땅에서 시험을 만날 때에 어떠한 모습으로 여러분이 살아가십니까? 오늘 이 형들은 시험을 만났는데 그래도 요셉의 마음을 감동시키게 됩니다. 30절에 보니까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습니다. 이 아이를 데려가지 아니하면 아버지는 정말로 실망하고 절망하게 될 것입니다. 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니 꼭 데려가야 합니다. 간절한 마음이에요.
주인이시여, 이 아이를 데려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러한 형들의 마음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요셉의 마음속에 감동이 몰려왔어요. 옛날에 동생을 가차없이 팔아버렸던 그런 형들이 아니구나. 자기들이 살려고 했으면 베냐민 하나 두고 그냥 가면 될 터인데 동생을 끝까지 데려감으로 아버지와 만나게 해주려고 하는, 정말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과 동생을 동시에 생각하는 이 간절한 마음을 생각하면서 아, 많이 바뀌었구나, 많이 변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게 됩니다. 요셉의 마음속에 형들에 대한 그 생각이 바뀌어지는 그런 순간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이 세상 살면서 시험을 당할 때에 때로는 불같은 그런 시험도 우리가 겪게 됩니다. 정말 견디기 어렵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험을 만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겪게 되는 모든 시험들은 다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이에요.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시험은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해서 주님은 더 좋은 축복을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하는 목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미워서, 여러분이 싫어서, 여러분이 괘씸해서 여러분을 없애버리거나 제거하거나 여러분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 그런 시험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만날 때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구나. 나를 더 강하게 하시려고 하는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여러분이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 내가 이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이기게 하옵소서. 이 시험에 내가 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물리치게 하여 주옵소서. 시험 받는 기간에 우리는 원망과 불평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더 좋은 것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시험을 내가 이겨야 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시험의 의미를 진정으로 깨닫고 오늘도 우리에게 있는 이 시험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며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